자, 신용카드 범죄입니다. 이 신용카드 범죄 관련 법이 여신전문금융업법이고, 여기 벌칙조항을 보게 되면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그 외에도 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특히 삼 번하고 사 번 나와 있죠. 이 부분이 이제 우리 판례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분실, 도난당한 카드를 판매하거나 사용한 자, 강취, 횡령, 기망, 공갈로 취득한 신용카드, 직불카드를 판매하거나 사용한 자 등등입니다. 그리고 밑에 신용카드 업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국법이죠. 그래서 여신전문금융업법의 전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의의를 보죠. 자, 여신전문금융업법상의 규제 대상인 신용카드 등이랬거든요. 등. 이 등에는 어떤 카드가 있을까? 이 등에는 신용카드, 그리고 직불카드, 선불카드를 말합니다. 그 외의 카드는 안 됩니다. 아, 뭐 선불카드 판례는 없고요. 우리 보통 우리 판례를 보다 보면 이 신용카드와 직불카드가 제일 많이 나오죠. 특히 이 신용카드가 제일 많습니다. 아, 씨에프가 나와 있죠. 현금카드 안 됩니다. 현금카드는 이 여신전문금융업법의 규제 대상이 되지를 않습니다. 물론 신용카드를 보면요. 이 신용카드에는 이제 현금카드 기능이 있습니다. 신용카드에서 현금카드 기능으로 쓰는 것도 이 법의 규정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회원권 카드 밑에 판례 나올 텐데 회원권 카드도 규제에서 빠집니다. 자, 성격을 보게 되면 우리 학자들은 이 신용카드를 사문서로 봅니다. 학자들은. 자, 씨에프 나와 있죠. 이 씨에프가 전부 다 기출입니다. 판례이기도 하고요. 현금카드는 사문서입니다. 후불식 공정전화카드는 사문서입니다. 아, 그런데 일반 공중전화카드 있죠? 요즘 우리 이거 잘 안 쓰죠. 다 핸드폰으로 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길거리 가다 보면 공중전화 카드 있잖아요. 공중전화 이거 공중전화 카드 있는데 이 공중전화 카드 판례가 있습니다. 우리 판례는 이것을 유가증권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다 신용카드든 현금카드든 뭐 후불식 공중전화 카드든 다 사문서인데 일반, 일반 공중전화 카드만큼은 유가증권이다. 이렇게 숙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판례 봅니다. 자, 첫 번째 판례. 신, 여신전문금융업법상의 신용카드는 진정, 카드업자가 진정하게 발행한 카드를 말합니다. 진정 동그라미 치시고. 그러니까 올라가 보면 여기 벌칙조항에서 일, 이, 삼, 사, 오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진정하게 발급한 카드를 이 피고인, 범죄인들이 위조 변조 어, 하거나 뭐 강취 횡령, 기망공갈 등을 통해서 취득하거나 했을 때를 처벌한다는 얘기죠. 자, 이런 것만 이 법에서 어, 규정, 규율, 규, 규제하는 것이지, 밑에 보면 위조 변조된 카드는 어, 규제 대상에서 빠집니다. X.
자, 그리고 신용카드 등이라 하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신용카드, 직불카드, 선불카드만 말한다 그랬죠. 아, 그래서 회원권 카드 X, 현금카드도 안 되고 어, 신용카드 중에서 현금카드 기능으로 쓰는 것도 안 됩니다. 그 다음 밑에 보면 기업구매 전용카드 이것도 안 됩니다. X. 별표되어 있죠? 기출입니다. 자, 그래서 되는 것은 여기만 동그라미, 진정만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안 된다. 자, 됐고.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기 명의 신용카드가 나오죠? 자기 명의가 나오고요. 그 다음 페이지 가면 이제 타인 명의가 나올 거예요. 타인 명의가요. 그리고 도표도 나올 겁니다. 여기서 노트 펴볼까요? 자, 노트를 펴보시게 되면, 자, 신용카드 범죄라고 해서 여기 자기 명의 나와 있죠? 그리고 밑에 보면 타인 명의가 나와 있을 겁니다. 우리 교재에는 어, 제가 이 도표 두 개를 그렸는데 이 두, 두 개의 도표를 하나로 어, 제가 어, 편, 편집을 해서 뒤에다 박아놨으니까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 자기 명의 신용카드 나와 있죠? 이 자기 명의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방금 읽었던 여신전문금융업법상의 신용카드 부정사용죄가 적용되지를 않습니다. 즉 신용카드 부정사용죄라고 하는 것은 이 타인 명의에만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명의 카드, 내 카드를 갖고 내가 쓰는 것이기 때문에 절도가 나올 수는 없겠죠. 그렇죠? 절도는 타인 명의일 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숙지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다시 교재를 와서, 자, 신용카드, 자기 명의 신용카드의 죄책이라 나와 있죠. 각주를 보세요. 각주. 각주를 보시게 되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기 명의 같은 경우는 신용카드 부정사용죄가 적용되지가 않, 사용, 성립하지 않는다. 기출입니다. 기출. 자, 됐고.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일 번. 자기 명의 카드를 부정 발급받아 사용했을 때 어떤 죄가 될 거냐 이런 말입니다. 좀 더 자세히 읽어볼까요? 자, 의의를 보세요. 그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몇 번이고 숙달하셔야 돼요. 자, 행위자가 처음부터 대금 결제 의사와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안 돼요. 근데 이 친구가 능력도 안 됨에도 정상적으로 결제할 것처럼 가장해서, 그렇죠? 카드사를 속이죠. 그래서 카드를 발급받아요. 그리고 이 카드를 발급받은 것을 가지고 물품도 구입하고 용역 제공, 용역 제공이란 말은 어, 음식 식당에서 밥 사 먹는다고요. 술집에 가서 술 사 먹는다고요. 그걸 말합니다. 그리고 현금 서비스를, 현금 서비스가 현금 대출이잖아요. 이걸 했을 때 무슨 죄가 될 거냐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시겠나요? 자, 어, 그럼 내용을 요 지금 제가 읽었던 이 의, 의를 세 토막을 한 번씩 쪼개봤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지금 카드 자체에 대한 부정발급행위 있죠. 내가 지금 능력도 없잖아요. 그러면 능력도 없으면 카드를 발급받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능력이 있는 것처럼 해서 카드사를 속여서 카드를 발급받아요. 이게 사기라는 거지. 그쵸? 자, 그렇게 발급받은 카드를 가지고 능력도 없으면서도 물품도 구입하고 술도 사 먹고 음식도 사 먹고 그래요. 뭐죠? 사기죠. 사기. 사기죠. 또 능력도 없으면서도 서비스는 왜, 왜 받냐고, 현금 대출은 왜 받냐고, 그쵸? 이것도 사기죠. 그쵸? 사기다. 근데 이것이 내 카드입니다. 내 카드. 내 카드. 내 카드를 처음 카드사로부터, 카드사로부터 이 카드를 발급받을 때에 내가 카드만 발급받아 놓고 장롱에다 쑤셔 박아 놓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내가 카드 발급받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물품도 구입하고 용역도 제공받고 서비스 받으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쵸? 이럴 목적으로 지금 카드 받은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에 해당되는 사기, 사기, 사기는 각각 별개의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죄가 된다. 사기죄의 포괄일죄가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노트를 가보시면, 자, 보세요. 자기 명의 카드라 그랬죠? 지금 부정발급 받았잖아요. 그쵸? 부정발급 받아서 막 쓰고 다닙니다. 라고 했을 때, 자, 일 번을 보면 카드사를 속이죠? 카드사를 속여서 카드를 취득할 때에 이것이 사기가 된다. 그리고 이렇게 발급받은 카드를 가지고 물품도 구입하고 용역도 제공받고 서비스 받으면 이 자체가 다 사기입니다. 사기. 사기가 되어서 별도로 어, 따로따로 경합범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포괄일죄입니다. 포괄일죄. 사기죄 포괄일죄다. 물론 말씀드렸듯이 예금인출하는 것은 내 통장에 돈이 있는 것을 그대로 빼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무슨 죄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이것은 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현금 서비스는 뭐예요? 현금 서비스는 서비스 받고 통장에 돈을 넣지 않으면 카드사가 통장에서 돈을 못 빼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절도가 되는, 이게, 이게 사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요 세 가지, 요 세, 하나, 둘, 셋, 요 세 칸은 전부 다 사기입니다. 사기가 되는데 에, 자기 명의 카드다 보니까 아, 경합범 처리가 되는 것이 아니고 포괄일죄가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판례니까 그 판례 취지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와서 하나씩 판례 볼게요. 자, 갑은 대출금을 정상적으로 결제할 의사와 능력이 없다는 거죠. 그럼에도 마치 정상적으로 결제할 것처럼 가장해서 카드 한 장을 발급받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발급받은 카드를 가지고 서비스 대출도 받고, 그리고 삼백을 꺼낸 것을 비롯하여 이십이 회에 걸쳐서 현금을 또 대출을 받고, 또 가맹점을 돌아다니면서 천오백만 원어치 물품을 구입합니다. 라고 했을 때 죄책이 뭘까요? 사기지. 그죠? 여기도 사기, 여기도 사기, 여기도 사기가 되는 것인데 자기 카드다 보니까 포괄해서 하나의 죄가 된다. 이것이 판례의 취지입니다. 자, 판결 요지 보면 자, 의사와 능력도 없잖아요. 근데 마치 능력이 있는 것처럼 가장해서 카드사를, 카드사를 기망하죠. 그래서 카드사가 착오를 일으켜서 카드 사용을 허용해 줍니다. 그렇게 해서 피고인은 이 기망을 당한 카드사의 신용공여라는 하자 있는 의사표시에 편승해서 어, 대출도 받고 어, 물품 구입 대출도 받고 그 다음에 같은 액수의 상당의 결국 피해를 입게, 피해를 입히게 되죠. 카드사에게 라고 했을 때 다 누가 피해자다? 다 누가 여기서 물품도 구입하고 서비스도 받고 라고 했을 때 여기 뭐 열 군데를 돌아다녔네, 스물 군데를 돌아다녔네 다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모두가 피해자가 누구다? 모두가 전부 다 피해자는 카드 회사다는 거야. 카드 가맹점이 아닙니다. 카드 가맹점은 손해를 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카드사로부터 돈을 받으니까. 가맹점은. 그래서 가맹점은 직접적인 피해를 당하지 않고 뭐 간접적인 피해도 당하지 않죠. 어쨌든 카드사는 카드 가맹점은 손해가 나지 않고 카드사가 어, 결국 손해가 나는 꼴이다 보니까 모두 다 뭐다? 피해자는 카드사다. 이런 말입니다. 결국은 사기죄 포괄일죄다. 이렇게 보는 것이 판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 한번 볼까요? 그것은 검찰직 문제인데 대금 결제 의사와 능력도 없이 자기 명의 카드잖아요. 그래서 물품을 구입했다라고 했을 때 피해자는 카드사가 되고 어, 피, 피기망자와 처분행위자는 가맹점이 된다. 그게 아니라 전부 다 뭐다? 전부 다 카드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볼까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어떻죠? 자기 명의 카드를 정상적으로 발급받았어요. 그쵸? 그러니까 카드를 발급받을 때는 내가 직장도 뭐 괜찮은 직장 다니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카드를 얼마 정도 써도 직장에서 나오는 봉급이 있기 때문에 대금 결제가 착착착 다 된단 말이죠. 그쵸? 자, 근데 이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카드를 발급받았는데 그때는 카드를 발급받을 때 내가 직장 다니고 있었다니까요. 근데 내가 직장에서 잘렸어. 잘렸어. 그래서 어느 순간 능력이 없어졌어. 그럼 카드 쓰지 말아야지. 카드를 잘라내든지. 근데 이 친구가 하던 버릇이 있어서 계속 물품 구입 용역 제공 서비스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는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긴 있는데 직장에 다닌 것에 비해서 이 소비량, 소비가 과소비야, 과소비. 내가 봉급을 삼백만 원 사, 받는 사람인데 한 달에 천만 원씩 막 쓰고 다니는 거야. 여자한테 뭐 사주지, 백 사주지, 뭐 차 사주지. 이, 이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라는 거죠. 그것도 이 부분을 좀 내용을 쪼개보면, 자, 대금 결제 의사와 능력도 없이 처음에는 정상적으로 발급받은 부분은 사기가 아니겠죠?
그쵸? 이건 사기가 아닙니다. 자, 문제는 결제와 의사 능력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물품 구입, 용역 제공 받습니다. 뭐지? 사기죠. 또 서비스도 받습니다. 사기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이 번 사례와 올라가서 일 번 사례를 비교하면 차이가 뭐지? 일 번이 있다 없다 이 차이인 거야. 이, 삼 번은 똑같죠? 이건 똑같아요. 자, 어, 쉽죠? 이, 이 부분은 여기서는 능력도 없는 자가 카드 발급했기 때문에 이 자체로는 카드사에 대한 사기죄가 있지만 내가 직장도 있고 할 때는 정상적으로 카드 발급 부분은 죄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사례가 두 개밖에 나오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자, 똑같아요. 다시 한번 노트를 펴보시면 이 부분이죠. 정상적으로 카드 발급받은 부분은 죄가 되지 않는다. 죄가 되는 부분은 이때부터다. 이거예요. 물품 구입, 용역 제공, 서비스. 이거 못 갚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못 갚으면 전부 다 사기입니다. 사기. 사기도 여기도 사기가 되는 거죠. 전부 다 이것은 내 카드니까 역시 포괄일죄가 될 뿐이다. 그쵸? 예금 인출은 내가 돈이 있는 부분이라서 이건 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됐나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다 포괄일죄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고. 자, 그러면 다시 와서 자, 사례 읽어볼게요. 정상적으로 카드를 발급받았죠? 이 부분은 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별다른 재산도 없이 이를 결제할 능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백구 회에 걸쳐서 합계 팔천만 원 상당의 물품도 구입하고 서비스도 받고 막 그러고 다니죠. 라고 하고 또 일부 갚아요. 또 나머지 못 갚았다라고 했을 때 그 못 갚았던 부분은 무슨 죄가 될 거냐? 사기죄가 됩니다. 자, 판례보죠. 자, 카드 회원이 일시적인 자금 공색 등의 이유로 채무를 일시 이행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그렇죠? 과다한 부채의 누적이단 말이죠. 과다한 부채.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드를 싸고 쓰고 다니는 거예요. 없는 상태에서 지금 카드를 사용했다면 뭐가 된다? 사기죄가 된다는 내용의 판례죠. 여기서 이 부분도 시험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자금 공색 밑줄 그으시고 X, 이건 죄가 되지 않는다. 기출입니다. 검찰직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죄가 되는 부분은 요것만 죄가 되는 거죠. 자, 꺽쇠 이 번. 자, 피고인이 카드 사용으로 인한 대금을 결제할 의사가 능력이 없어졌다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카드를 사, 사용해서 물품도 구입하고 서비스도 받고 하면서 다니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전부 다 피해자가 누구다? 피해자가 전부 다 카드사다. 카드사. 카드사 업자입니다. 카드업자. 카드사입니다. 이 카드업자가 피해자가 된다. 이런 말이죠. 가맹점 아닙니다. 가맹점은 손해 안 나요. 카드사로부터 돈 받기 때문에 이것이 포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해서 포괄일죄입니다. 포괄일죄. 그런 것도 같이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결론 말씀드리면 노트에서 보았듯이 전부 다 자기 명의 카드일 때에는 전부 다 포괄일죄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됐고 타인 명의 카드는 쉬었답니다.